암을 극복한 사람들의 열 가지 비법과 꼭 알아야 할 열 가지 습관. 암을 극복한 사람들에게는 공통적인 습관이 있습니다. 오늘 그 열 가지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일. 긍정적인 마음가짐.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떨어뜨립니다. 희망을 가지세요. 이. 건강한 식단. 브로콜리, 마늘, 강황, 항암 식품을 챙기세요. 삼. 규칙적인 운동. 하루 삼십 분 걷기만 해도 면역력이 올라갑니다. 사. 정기적인 건강검진. 암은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 검진을 잊지 마세요. 오. 충분한 수면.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숙면은 몸을 회복시키는 최고의 치료법입니다. 육. 스트레스 줄이기. 명상, 호흡법, 취미 생활이 암 극복에 도움됩니다. 칠. 건강정보 학습. 최신 암 치료법과 건강정보를 꾸준히 공부하세요. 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유지. 가족과 친구의 응원은 최고의 치료제입니다. 구. 자연과의 교감. 햇볕을 쬐고 숲속에서 산책해보세요. 치유의 힘이 있습니다. 십. 희망을 잃지 않기. 나는 이겨낼 수 있다. 긍정적인 확신을 가지세요. 이 열 가지 습관, 당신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 다음 출처를 참고했어요. 국립암센터 더블유에이치오 암정보.